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중국어 주치 닥터린입니다. 어, 완전 군침 돌지 않나요, 여러분? 여러분은 탕수육 먹을 때 부먹파이신가요? 찍먹파이신가요? 전 둘 다입니다. 하지만 이번 시간에는 수많은 부먹파들을 위해서 난 무조건 부먹이야 라는 이 문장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부탁드려요. 눈 크게 뜨시고 문장 잘 읽어주세요. 자, 시작. 我一定要把汁儿倒上去再吃. 잘하셨습니다. 자, 보시면은 我 나는 一定 반드시 要 해야만 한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건데 어떻게 해야만 하는지 보니까 把汁儿이라고 했는데요. 把는 무엇 무엇 을, 를, 汁儿이라는 것은 즙을 뜻합니다. 여러분 果汁, 과즙 해서 주스라고 외웠던 단어 혹시 있으신가요? 그때 그汁입니다. 즙을 뜻하고요. 이런저런 소스 같은 것들도 우리가 汁로 표현을 할 수가 있고 뒤에 얼이 붙었기 때문에 汁이라고 읽는 거예요. 汁, 얼, 汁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倒上去가 바로 이렇게 붓다 라는 뜻입니다. 이 倒 자체에 붓다, 쏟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거든요. 네, 자, 그 다음에 이렇게 부은 다음에야 再吃 다시 먹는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먹지 않고 붓고 나서 다시 먹는다. 이런 표현입니다. 그래서 난 무조건 부먹이야 라는 게 이렇게 표현이 되는 거예요. 조금 길지만 의지만큼은 더 확실하게 전달이 되겠죠. 네, 이번 시간에는요, 부먹파들에게 가장 중요한 표현이죠. 그거 하나만 딱 포인트로 짚고 가도록 할게요. 자, 소스를 붓다 라는 표현을 중국어로 把汁儿倒上去라고 한다라는 거, 요거 하나만 꼭 기억하세요, 여러분. 안녕!
我一定要把汁儿倒上去再吃。我一定要把汁儿倒上去再吃。我一定要把汁儿倒上去再吃。